네, 안녕하세요. 뉴스 잉글리시와 G2 글로벌 투자에서 전해드리는 세계는 지금 2024년 7월 14일까지 한 주간 소식을 미리 전해드립니다. 영국의 신임 총리죠. 키어 스타머 총리가 직무 첫 번째 주를 맞이하는데 이번 주에 미국 워싱턴으로 가서 나토, 그러니까 북대서양 조약기구 75주년 정상회담에 참석을 합니다. 그리고 왼쪽 사진에 보이는 분이 프랑스 대통령이죠. 마크롱 대통령인데 6월 첫째 주와 둘째 주에 유럽연합의회 선거를 치렀는데 그때 극우파 정당이 이겼어요. 그래서 깜짝 놀랬죠. 그래서 놀래서 이 사람이 도박을 걸었어요. 어떤 도박을 걸었느냐? 총선을 실시를 해서 자기가 뭐 자기 노선을 걸고 프랑스 유권자들에게 새롭게 심판을 받아보자. 그래서 총선을 이제 6월 30일에 1차 투표, 그리고 어제죠. 어제 일요일에 2차 투표를 했는데 1차 투표 때도 이 극우정당 연합이 이겼습니다. 그래서 아주 울상이었는데 아주 놀랍게도 어제 실시한 2차 마지막 투표에서 놀랍게도 그 1차 투표 때 압승을 거두었던 그 극우정당 연합이 3등 뭐 거의 뭐 주요 정당 가운데서는 꼴찌로 떨어지고 전혀 생각지도 못했던 이 진보 정당 연합이 1등으로 올라서고 이 마크롱 대통령이 이끄는 그 르네상스 정당이라고 완전히 그 중도 정당인데 이 중도 정당이 2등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적어도 이 극우 정당 연합의 집권을 막아낸 것이죠. 이 사람의 도박이 성공을 한 셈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또 월스트리트 대형 은행들 중심으로 이번 주에 실적 발표와 이제 3분기, 4분기 전망이 나옵니다. 1, 2분기 실적은 상당히 부정적인데, 왜냐하면은 금리가 계속 고금리가 유지가 되는 상태였으니까, 그 고금리를 견디지 못하고 파산을 하거나 재정적, 뭐 채무 상환에 어려움을 겪는 기업들이 많이 있죠. 하지만 3분기, 4분기에는 적어도 금리 인하를 전망을 하기 때문에 월스트리트 대형은행들도 실적을 조금 더 상향 조정할 가능성이 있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미국의 그 FRB, Federal Reserve Board죠. 연방준비제도이사회 중앙은행 그 제이 파월 의장이 미국 상원에서 통화정책 관련 보고를 하고요. 그 다음에 나토 북대서양 조약기구 75주년 정상회담을 미국 워싱턴에서 이번 주에 열립니다. 또 이번 주에는 스포츠 대회가 굵직굵직한 것이 여러 개 있는데 우에파 유럽 축구 선수권 대회가 독일 베를린에서 이번 주 중으로 준결승 경기 두 경기와 결승전을 치르게 되고요. 윔블던 테니스 대회 남자 단식, 여자 단식 결승전도 이번 주에 치러집니다. 그럼 하나씩 꼭지를 제가 짚어드리겠습니다.
먼저 오늘 월요일이죠. 7월 8일에는 그 몇 년 전에 그 미투 성착취 가해자들을 폭로하는 그런 운동이 거세게 일어난 적이 있죠. 그때 가장 그 주목을 많이 받았던 가해자로서 여기 왼쪽 사진에 또 왼쪽에 보이는 그 하비 와인스타인이라는 사람이 뭐 갑자기 주목을 받았던 적이 있습니다. 영화사 가운데 뭐 대형 영화사는 아니지만 독립 영화사로서 꽤 큰 규모의 영화사로서 미라맥스라는 영화사가 있어요. 예, 그 영화사를 경영하던 그 경영자였는데 이 사람이 온갖 여배우들을 다 건드렸어요. 여기 나오는 그위네스 펠트로라고 아주 유명한 여배우죠. 예, 이 여자도 건드렸고 제가 좋아하는 여배우들 가운데서 영국 여배우로 케이트 베킨세일이라는 여배우도 있는데 그 여자도 성희롱을 했다고 해가지고 그 여자 배우가 증언을 해가지고 저도 개인적으로 이 사람한테 좀 뭐 감정이 좋지 않은 적이 있는데 아무튼 이 사람이 그동안에 뭐 변호인들을 잘 뭐 고용을 해서 뭐 집행유예를 받고 뭐 이래저래 피해 나갔는데 이번에 새롭게 또 재판에 저기 서게 돼서 이번 주 중에 재판이 시작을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스라엘 중앙은행의 통화정책과 금리를 발표를 하고요. 영국에서는 6월 한 달 고용지표가 발표가 됩니다. 그리고 내일 7월 9일 화요일이 되면은요, ESA, European Space Agency, 유럽의 우주항공청이죠. 여기서 제작한 아리안 6라는 로켓이 남미 대륙에 있는 그 프랑스령 땅이죠. 프렌치 가이아나라는 곳에서 이 아리안 6 로켓을 발사를 합니다. 이 로켓의 상층부에는 저궤도 위성 9기를 장착을 했는데 일단 지구의 대기권을 벗어나서 우주로 진입을 하면은 그 저궤도 위성 9기를 우주에서 이제 발사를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미국의 재무장관 제넷 옐렌이라고 여자분이 있지 않습니까? 예, 그 제넷 옐렌 재무장관이 미국 하원에서 1년에 한 번 하는 국제금융 시스템 주제 그 연례 회견이 있어요. 질의응답도 받고 그 국제금융 시스템에서 미국의 역할이나 본인이 그 미국의 재무부가 판단했을 적에 국제금융 시스템이 얼마나 안전한가 뭐 이런 내용을 다루는 그 연례 회견인데 이게 바로 7월 9일 화요일 내일 이런 일이 있습니다. 그리고 별도로 미국 상원에서는요, 미국의 또 중앙은행장 총재죠. 그 FRB 의장 제이 파월이 미국 상원에서 통화정책 관련 보고를 하고 질의응답을 받습니다.
그리고 역시 워싱턴에서 나토, 그러니까 북대서양 조약기구 75주년을 맞아서 원래 이 나토 회원국인 미국과 서유럽 나라들, 그리고 이번엔 또 아시아 태평양 4개 나라, 한국, 일본, 호주, 뉴질랜드의 4개 나라에서 정상들이 함께 참석을 합니다. 7월 10일 수요일이 되면은요, 여기 사진, 왼쪽 사진에서 보이는 분이 태국의 현임 총리예요. 작년 2023년에 정치에 그때 입문을 해가지고 뭐 그 어떤 사람처럼 정치 경험이 하나도 없다가 그 전에는 이제 뭐 건설사 부동산 회사를 하던 사업가였죠. 그런 사람이 갑자기 정치에 뛰어들어가지고 작년에 그 총리에 당선이 된 그 스레타 타비신 현임 총리예요. 근데 이 사람이 지금 태국에서 탄핵에 몰리고 있어요. 왜 탄핵에 몰리고 있느냐? 왜냐면 이 사람 말고 그 다른 사람 장관으로 어떤 사람을 임명을 했는데 그 임명한 장관이 누구냐면은 그 태국 법원에서 실형을 선고받았던 그 어떤 사람이 있는데 그 사람을 그 장관으로 임명했다는 죄목으로 지금 태국에서 이 사람이 총리죠. 그 장관을 임명한 총리를 지금 탄핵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자, 미국에서는 이제 도널드 트럼프 공화당 대통령 후보가 지난주에 아주 이상한 일이 일어났어요. 굉장히 중요한 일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미국의 대법원 9명 대법관이 있는 그 대법원이 도널드 트럼프에게는 그 어떤 죄도 물을 수가 없다. 한마디로 뭐 면책 특권 내지는 무슨 짓을 해도 죄가 안 된다라는 일종의 모든 죄에서 자유로울 수 있는 그런 권리, 뭐 이런 거를 부여한 거예요. 물론 대통령 임기 중에 행한 이 일과 사건에 대해서라는 단서가 붙기는 했지만은 참 기가 막힌데, 그에 앞서서 지난달인가, 예, 6월이죠. 도널드 트럼프가 그 유죄 판결을 이미 받은 사건이 하나 있어요. 뭐 91건이나 되는 기소를 받았지만 그 중에서도 제일 첫 번째로 테이프를 끄는 것이 그 포르노 여배우랑 섹스를 하고 그 여배우에 또 입막음을 하기 위해서 이제 뇌물 또 돈을 줬는데 그 돈 지출도 자기 개인 돈이 아니고 자기가 경영하던 회사에 공금을 횡령을 해가지고 그 횡령한 돈으로 그 여배우의 입막음을 했거든요. 그 사건이 배심원들이 유죄라고 판결을 했고, 판사가 형량을 선고를 했어요. 근데 그것마저도 이번에 그 지난주에 받은 그 대법원의 면책 특권에 따라서 그 죄도 없었던 걸로 무효화해달라는 그런 주장을 지금 도널드 트럼프 변호인들이 하고 있는데, 아무튼 그 사건에 관해서 공판이 미국 뉴욕에서 7월 10일 수요일에 열리게 됩니다. 기가 막혀서 제가 뭐 말이 안 나옵니다. 그 밖에 이제 뉴질랜드 통화정책과 금리 발표를 하고요. 오페크 이제 석유기구죠. 오페크가 7월 한 달 원유 시장 전망 보고서를 냅니다. 7월 11일 목요일이 되면요, 영국에서 5월 한 달 GDP를 발표를 합니다. 왼쪽 차트를 보시면은 영국이라는 나라가 4년 전인가요? 5년 전인가요? 브렉시트를 단행하고 나서 영국 경제가 이렇게 망가졌다라는 걸 이제 구체적으로 보여주는 건데, Y축에 보시면은 제일 왼쪽에 이제 Gross Value Added, 그러니까 GDP죠, 이게. 브렉시트를 한 뒤로 영국 경제가 마이너스 6.3% 역성장을 했고, 그 아래에 employment, 고용 지표죠. 고용도 마이너스 5.1%, 생산성은 마이너스 1.1%, 그리고 제일 중요한 이제 투자가 무려 마이너스 22%나 떨어졌어요. 그다음에 수출도 마이너스 5.5%, 수입은 마이너스 9.1%. 그러니까 유럽 대륙에서 뭐 스스로 떨어져 나갔으니까 일단 교역관계, 뭐 투자 이런 것이 전부 다 마이너스로 돌아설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래서 아무튼 이런 환경에서 영국의 5월 한 달 GDP가 나오고, 뭐 불행 중 다행이라고 영국의 이번에 총선을 해서 14년 만에 영국의 그 지질이 못난 그 보수당 정권이 물러가고, 진보 성향의 그 노동당 정부가 새롭게 들어섰잖아요. 그러니까 굉장히 많은 것들이 영국에서는 정책적으로 변할 겁니다. 그리고 신임 총리가 굉장히 에너지 레벨이 높고 새로운 시도를 많이 할 것이기 때문에 저는 영국은 앞으로 이제 최악은 지났고 앞으로는 좋아질 일만 남았다고 지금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 밖에 제가 관심 있게 보는 기업들만 추려서 7월 11일 목요일에 분기 실적을 발표하는 기업으로 미국의 식품 기업이죠. Conagra Brands가 있고, 역시 식품 또 외식 브랜드를 많이 가지고 있는 펩시콜라가 또 발표를, 펩시콜라는 이 배당금과 배당금 정책이 굉장히 우수한 기업입니다. 코카콜라도 그렇지만은 펩시콜라도 그에 못지 않아요. 그 다음에 세계 최대 규모의 항공사죠. 델타 에어라인즈. 참고로 저는 항공사나 뭐 호텔이나 이런 여행업 이런 쪽의 기업들은 전혀 투자를 고려하지 않고 앞으로도 투자를 하지 않을 생각입니다. 그 밖에 이제 인도의 그 IT 서비스 아웃소싱 기업이죠. 타타 컨설턴시도 실적을 7월 11일 목요일에 발표를 합니다. 금요일 12일이 되면은요, European Defense Agency라고 유럽의 이제 27개 나라들의 그 국방 정책을 조율하는 기관이 있어요. 그러니까 유럽 연합 EU라고 하는 유럽 연합 그 산하에는 크게 이제 7개의 그 기관 또는 에이전시 또는 기관들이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이제 European Council이라고 그 27개 나라들의 외무장관들이 모이는 그 모여서 그 협의를 하는 Council이라는 기관이 있죠. 그 기관 Council이라는 기관 산하에 European Defense Agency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27개 나라들의 국방장관들이 모이는 일종의 협의체라고 할 수 있죠. 그것이 이제 20주년을 맞이하는 날이 7월 12일 금요일이고요. 그래서 이 지금 이 European Defense Agency의 이것이 당면한 가장 큰 도전은 뭐니 뭐니 해도 우크라이나 전쟁이고 러시아의 침공이죠. 또 이제 금요일이 되면 분기 실적을 발표하는 이 월스트리트 대형은행들이 많아요. 뭐, 전 미국에서 가장 큰 은행이죠. JP 모건 체이스도 하고 시티그룹도 발표를 하고 뱅크 오브 뉴욕 멜론도 발표를 하고 모기지 금융을 가장 많이 하는 은행으로 알려진 그 캘리포니아의 웰스 파고 은행도 분기 실적을 발표를 합니다. 근데 아까 서두에 말씀드렸지만은 지금 고금리 상태가 계속 이어지고 있기 때문에 2분기 실적은 좋지 않게 나올 거예요. 그러니까 파산이나 도산하는 기업들도 점점 늘어나고 있고 기존의 채무를 갚지 못해서 어려움에 빠진 기업들도 좀 늘어나는 추세이거든요. 하지만 3분기, 4분기, 올해 3분기, 4분기에는 금리가 그 인하 내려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고 하기 때문에 지금 그 월스트리트 대형은행들은 앞으로의 전망, 실적 전망은 긍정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제 토요일과 일요일이 되면 각종 스포츠 경기가 많이 열리는데 먼저 서울에서 제3차 Asian Economic Development Conference가 열려요. 이거는 아시아 개발은행, Asian Development Bank가 주최를 하고 서울특별시가 후원을 하는 국제회의입니다. 주로 이제 개발경제 또는 개발 원조 금융에 관해서 그 연구자들이 나와서, 그러니까 주로 대학 교수들 아니면 이제 연구기관 연구원들이 나와서 이제 회의를 하는 것이죠. 밖에 영국의 이제 윔블던 테니스의 여자 단식 결승전이 토요일에 일어나고요. 일요일이 되면은요, 프랑스의 그 매년 7월 14일은 프랑스 혁명 또는 프랑스 대혁명 기념일이에요. 이거를 Bastille Day라고 하는데 그 바스티라는 곳이 그 당시에 그 프랑스 혁명이 일어났을 때 파리에 있던 감옥, 형무소, 이 형무소 이름이 바스티유였거든요. 그래서 그걸 깨부시고 그 안에 있던 죄수들이 다 뛰쳐나와가지고 일반 시민들과 함께 그 혁명을 성공을 시킨 그런 날인데, 그래서 이제 바스티유 데이라고 부르는 겁니다. 프랑스에서는 굉장히 큰 그런 축제의 날이기도 하죠. 마침 프랑스에서 아까 서두에 말씀드린 대로 마크롱 대통령이 도박을 걸어가지고 그 극우파 정당 연합을 물리치고 그 진보 정당 연합과 함께 현임 마크롱 대통령이 이번 선거에서 극적으로 아주 도박을 해가지고 승리를 거두었기 때문에 바스티유 데이의 의미가 좀 더 올해는 좀 더 남다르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우에파 유로라고 이제 축구 유럽 축구 선수권 대회죠. 2024년 결승전이 베를린의 올림피아 슈타디온이라는 경기장에서 열립니다. 여기 왼쪽 사진은요, 네덜란드 국가대표팀의 그 대표 명단이에요. 근데 보시면은 3명만 빼고 거의 전부 다 그 네덜란드 출신이 아니고 인도네시아라든지 뭐 수리남이라든지 과거에 네덜란드가 뭐 식민지로 지배했던 나라들 출신들이 많아요. 그런데 지금 준준 결승전에서 지난주 토요일이죠. 지난주 토요일에 네덜란드가 터키에 2대1로 신승을 거두었어요. 그래서 지금 네덜란드 축구 팬들은 난리가 났는데, 아무튼 네덜란드와 잉글랜드가 준결승에서 만나고 또 프랑스와 스페인이 또 준결승전을 치릅니다. 거기에서 이긴 팀 두 팀이 일요일에 결승전을 치릅니다. 그리고 윔블던 테니스 남자 단식 결승전도 일요일에 치르고요. 그리고 또 있습니다. 코파 아메리카라고 4년에 한 번씩 열리는 남북 아메리카의 월드컵이라고 하는 그 축구 대회가 있는데, 그 코파 아메리카 2024년 결승전도 미국 마이애미에서 열리게 됩니다. 자, 여기까지 세계는 지금 7월 14일까지 한 주간 소식을 뉴스 잉글리시와 G2 글로벌 투자에서 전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에게 유익하고 저에게도 도움이 되는 이 그런 동영상 내용을 오른쪽에 보이는 것처럼 다양한 소셜미디어 채널로 공급을 하고 있으니까 널리 알려주시면 대단히 고맙겠습니다. 자, 그럼 다음 주에 또 뵙겠습니다.